이거 하고 오늘 먹방 할 겁니다. 자, 추천 한 개 감사합니다. 3개 되면 할게요. 됐다, 3개. 엎혀. 아, 길거리 주먹 피하기, 인간 샌드백. 그것도 인기 많았지. 그걸로 그냥 기본 구독자 한 2,000명 이렇게 찍고 시작했지. 2, 3,000명. 근데 그건 몸이 너무 힘들어요. 처음에는 인간 샌드백 할 때 내가 유도 선수 출신이잖아. 나는 복싱을 배운 적도 없거든. 진짜 오로지 그때는 먹고 살기 위해서 운동으로 자극적인 방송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제 인간 샌드백을 한 거야. 그러니까 처음에는 입술 다 터지고 입 피 다 나고 우리 와이프 울고 불고 난리도 아니었어. 근데 그때 당시 그 사람들이 목숨 걸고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나를 기절시키면 내가 100만 원을 준다 했어. 나는 그때 당시 100만 원이 없었거든. 100만 원 준다 했는데 그러니까 개떼같이 달라드는 거라. 그때 뭐 선수들 저 어디고 뭐 팀매드 이런 아들도 나와서 했어. 근데 그때 당시 방송 키고 인간 샌드백 3,000명씩 500명씩 1,000명씩 이리 봤거든. 그냥 완전 개떼같이 달라드는 거라. 근데 이것도 하다 보니까 피해지더라. 내가 운동신경이 좀 있어서 그런지 주먹을 피하기보다는 이렇게 막는 거지, 가드를. 그리고 처음에는 헤드기어만 써도 이 깝깝하더라고. 엄청 깝깝해가지고 막 시야가 안 보여. 여러분들 이리 있으면 이렇게 옆으로 시야가 잘 안 보이잖아. 이렇게 있으면 시야가 잘 보이는데 이거 탁 이러면 탁 이렇게 되잖아. 근데 헤드기어를 딱 쓰면 처음에 시야가 안 보여. 그걸 극복하는데 이틀 맞으니까 극복되대. <laughs> 헤드기어 쓰는 것보다는 벗고 말하면서 하는 게 좋아. 자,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. 마우스피스도 안 끼고 박수 한번 주세요 하면서 막 기합 넣고 피하고 한 이틀 하니까 타이슨 되대. 뭐. 근데 한 많이 맞았지. 이거 할 때 진짜 이거 기절했고 18살짜리한테 기절했고 이게 252만이 봤거든. 이때 거제폭격기 기절. 진짜 어마어마한 놈들 많더라. 인간 청소기 최종찬 도전자 형님도 오셨어. 아, 저는 안 배웠어 복싱. 인간 샌드백으로 배웠습니다. 이거 쓰되 돌면서. 아, 이 사람이 격투기 6년 했다는 사람. 이 사람 여러분 중요해요. 격투기 6년 했습니다. 이날만 한 10판 했다. 이 사람 모여있는 거 봐봐. 총 5개 외에 1개인데 파워팩 5개 하겠습니다. 다 피한다. 격투기 6년. <laughs> 다 피하기. 다 피하기. 이게 여러분들 또 공식이 있어요. 들어와 들어와. 계속 움직여야 돼. 마지막 주먹 세게 날릴란다. 다 피하기? <laughs> 진짜 이거 할 때 살아있는 거 느꼈다. 아, 진짜 이때 살아있는 거 느껴지더라. 이런 애들은 이제 중학생이니까 헤드기어 벗고.
아, 고등학교 2학년. <clears throat> 묵! 기절. 슉. 이 애는 누구냐면, 야, 임마가 원래 한 번 하는데 5,000원이었거든. 돈이 없었어. 근데 늦게 택시까지 타고 온 거야. 근데 내가, 아, 야, 아, 그냥 해줄게 해줄게 이랬거든. 근데 기절했어, 얘한테. 폭발적이더라. 약간 더 파이팅 1보 같은 스타일. 그때 많이 지치기도 지쳤고. 이때 기절, 기절. 이때 기절했다. 근데 다시 깼다. <laughs> 보자 보자 눈 안 보인다. 세개 아니었으면 죽었다. 마지막에 버텼다. 이게 진짜 맞고, 와, 저리 주먹이 졸라 세디. <laughs> 거저먹이 죽는다. 기절했는데, 이 새끼 나중에 후두부까지 때려. 이 새끼 지금 만나면 이 후두부 때리면 안 되겠다. 10초 동안. 아, 이때 내가 100만 원이 없어가지고, 얘는 폭발적이더라. 다운됐어 진짜. 그러니까 기절을 했는데 어떻게 기절했냐면 이렇게 맞았어. 딱 여기 맞았는데 딱 기절된 거야. 근데 하체가 살아있으니 이렇게 기절한 거야. 근데 이렇게 엎드려 있는 가만 놔뒀으면 기절이었는데, <laughs> 응? 기절이었는데 계속 때렸어 나를. 그러니까 내가 맞고 있다 깼어. 그래서 다시 계속 피했다 이가. 그 짧은 순간에 우리 와이프가 일어나 일어나 하면서 와, 인간 샌드백이 이제 인기가 달았어. 인터넷에 올라가고 하니까 이제 애들이 다 하고 싶어 하는 거야. 상금도 100만 원 이제. 저때 당시 내가 100만 원이 없었거든요. 진짜 목숨걸고 했지. 만약에 기절 안 한다는 마인드였으니까. 그때 이제 기절을 했지. 근데 이 새끼 가만 놔뒀으면 내가 쓰러졌을 건데 계속 때리는 바람에 정신을 차린 거야. 그 뒤에는 기억이 없고, 그 뒤로 인간 샌드백 할 때 이게 여러분들 격투기 선수들 보면 맞고 기절 잘하잖아요. 그게 잘 맞아서 기절도 있는데 한번 몸이 기절을 한번 시작 딱 된다 해가 여러분. 그러면 전기 우리 많이 쓰면 전기 차단기 내려가는 듯이 팍 내려가잖아요. 전기 많이 쓰면. 그런 것처럼 딱 한 대 맞았을 때 몸에서 아 이거 위험하다 하면 기절이 돼버려. 그래서 한번 기절한 사람은, 기절을 한번 해본 사람은 계속 기절하는 거야.
격투기 선수들 몰랐죠? 나도 처음에는 한 대 맞고 이거 자기 기절 안 했거든. 근데 그때 기절 한번 하고 나서는 잠깐만 맞아도 몸에서 야 위험하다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 기절이 된다니까. 그때 이후로는 기절을 한 두 번 더 했어. 근데 했는데도 잠깐 기절하고 정신 바로 차리고, 그때부터는 좀, 근데 이게 룰이 있어요. 룰이 뭐냐면 인간 샌드백도 여러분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. 룰이 뭐냐면 격투기를, 복싱을 좀 배웠거나 격투기를 좀 배운 애들이 더 피하기 쉬워요. 왜냐? 주먹이 정확하게 날라오거든. 준비 시작 하면 얼굴이 요 있잖아. 그러니까 요거를 때릴라 해. 요 얼굴이 있잖아. 그러면 무조건 요 때릴라 해. 원투 배운 아들 원투 하니까 one은 잽으로 맞고 two는 그냥 피하면 무조건 피해져요. 자, one 날리면 이제 한번 탁 맞고 탁 맞고 원투 때리자. 원투 때릴까 알잖아. 그러니까 원투 하면 탁 하고 two 나올 때는 삭 하면 피해져. 그러면 이거 two 때리다가 훅을 날려. 그러면 피했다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거는 피해져. <laughs> 이거는 피해져. 예, 그 뒤에는 이제 하고 one, two, three 하고 딱 맞고 이렇게 가까이 붙잖아. 그러면 가까이서는 주먹이 하나도 안 아파. 그러니까 떨어뜨리려고 해. 그럼 다시 또 떨어지잖아. 그럼 또 이렇게 또 하잖아. <laughs> 그럼 또 움직이다가 주먹 날라올 것 같으면 대줘. 그럼 사람이 또 퍽퍽 때려. 가까이 있으면 잘 안 때려 지금. 그건 안 아파. 그리고 딱 때릴 때 이렇게 싹 피하면 돼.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웬만하면 다 피해져요. 이렇게 안 때리고 막 이렇게 때리나 있잖아. 힘으로 그냥 때리피는 이런 주먹이 아파. 어디서 날라올지도 모르고 계속 피해, 이리 피해, 이리 계속. 예, 그런 애들은 맞는다 생각하고 하는 거지. 어퍼컷 잘 안 때려요. 이렇게 막 치고 이래 안 해. 그런 선수도 왔으면 힘들었겠지. 옛날에는 방송 처음 시작했는데 목숨 걸고 했어요. 막 방송을 진짜. 그러니까 시청자를 늘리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. 와이프는 애기한테 부끄럽지 않은 방송 해라 하지. 그때 당시 뭐 간장도 뒤집어 쓰고 뭐만 방송이 다 있었거든. 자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어떻게 자극적으로 할까. 그렇게 해서 내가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아프리카TV를 이 인간 샌드백 하게 된 거야. 진짜 그때는 목숨 걸고 했지. 진짜 입 다 터지고. 처음에 할 때는 5,000원씩 받았는데 처음에는 5,000원씩 주고 하더라고. 근데 그 5,000원을 안 받았어. 그게 한 8명 했는데 집 앞, 이 호주머니 5,000원밖에 없는 거야. 정신을 못 차리니까. 아무것도 못 했고. 그 다음 할 때는 내가 한 4만 원만 벌었는데 동생들이 도와줘가지고 동생들한테 이거 너가 갈 때 치킨이나 사 먹어라. 형님은 못 먹겠다. 지금 입이 다 터져가지고 이러니까 형님 이 돈 어떻게 받노 이라대. 피도 좀 묻어 있었어 돈에. 그 뒤에는 돈을 안 받았어. 돈을 왜 안 받았냐면 돈을 받으니까 이게 내가 인간 샌드백이 아니고 사람들이 그 처맞는 거 언제예요? 이렇게 물어보더라고. 그 처맞는 거 언제예요? 이라길래 그 처맞는 거 아니고 부산 시민분들의 그런 스트레스 해소와 여러 가지 좋은 의미에서 좋은 취지로 하는 스포츠 인간 샌드백이다 해도 내가 좋게 또 가장을 했지. 근데 그리 말을 하대. 그게 아예 돈을 안 받고 했어요. 돈을 받으면 이게 그 사람들이 말하는 진짜 인간 샌드백 그 처맞는 게 되는 건데. 그래서 그때부터는 돈 안 받고 그냥 했지.